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융 읽어주는 여자 천덩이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New item 비싸 보이죠? 오늘은 중요한 얘기들이 많으니까 이런 근황들은 좀 나중에 얘기를 하고, 지금 여러분 부동산 큰일 났죠? 이건 지금 대환장 파티다. 무주택자, 다주택자, 뭐 임대사업자 할 것 없이 통째로 다 규제가 돼버렸어요. 아주 강력합니다. 이번 부동산 대책은 벌써 기사를 접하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지금 말이 많죠. 이 집값을 잡겠다는 정책은 이번 정부 들어서 굉장히 여러 번 진행이 됐었어요. 엄밀히 말하면 규제죠. 부동산 시장이 거품이 끼지 않도록 억제하려고 규제를 하는, 여태까지 20번에 걸쳐서 해왔다면 이번이 21번째 정책이에요. 이번 617 부동산 정책을 보고 저는 어떻게 느꼈냐면 거래 자체를 하지 못하도록 누른 느낌이에요. 당분간은 집을 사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부동산 투기 세력을 잡으려다가 이제 실수요자들의 손발까지 묶어놓은 게 아닌가. 일단 세게 눌러서 집값부터 안정을 시키겠다는 그런 취지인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영상에서 실제 주택을 필요로 하는 이 실수요자들 관점에서 조금 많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관리 방안. 이게 소위 말하는 617 부동산 대책이에요. 내용이 엄청나게 많지는 않아요. 크게 요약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규제 지역이 엄청 확대가 됐고요. 주담대 전세대출을 받기가 더 어려워졌어요. 과열지역, 이 강남 중심부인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고요. 말이 어렵죠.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재건축도 규제가 강화가 됐습니다. 법인의 투기 행위도 막으려고 하고 있고요. 일단은 이번에 이렇게 강력하게 규제를 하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이 되어 있어요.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그동안 규제를 열심히 했더니 비규제 지역들의 집값이 상승을 많이 했고, 아니면 곧 상승이 예상이 돼서 그걸 미리 차단을 하겠다는 것이고, 뭐 당연한 거죠. 계속해서 20번 동안 규제를 하니까 규제가 아닌 지역으로 눈을 돌린 건데 그 지역들이 이제 가격이 올라버린 거예요. 이런 거를 소위 말해서 풍선 효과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번에는 옆으로 부풀려진 이 집값들도 다 잡아버리겠다. 그리고 하나는 법인이 부동산 거래하는 추세가 빨라져서, 그러니까 법인 사업자를 내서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회사가 부동산을 사들일 수도 있는 것이고, 부동산을 사기 위해 법인을 설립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어쨌든 법인 거래가 많아져가지고 집값 상승에 기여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 갭투자. 내가 사려고 하는 집에 전세가 들어와 있으면 사실상 그 전세 금액은 세입자한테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세입자한테 돈을 받고 모자란 금액만 내가 준비를 하면 주택을 살 수가 있었거든요. 적은 돈으로 부동산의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재테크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게 불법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거를 악용을 해서 집값을 인위적으로 올리는 사례도 발생하고 깡통전세 문제도 생기기도 하는데, 최근에 이런 투기성 법인 갭투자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애초에 이거를 근절을 시켜버리고 실수요자를 보호하겠다는 취지예요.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갭 투자를 못하게끔 엄청나게 규제를 많이 강화를 해놨어요. 제가 바라봤을 때 이번 대책의 특징은 규제가 생각보다 많이 강하다는 거? 문제가 커지기 전에 좀 빨리 인식을 한 것 같아요.
정부가 나서서 이런 것들을 미리 차단을 하려고 하는 목적도 있는 것 같고요. 큰 그림은 항상 똑같아요. 부동산 거품을 잡겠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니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 말씀드릴 건데요. 규제 지역 확대부터 볼게요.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들어보셨을 텐데 조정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 뭐 이런 말들이 있어요. 여기에 해당되는 지역들은 집값이 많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곳이에요. 쉽게 말해서 거래가 활발해서 자칫 거품이 낄 수 있는 지역인 거예요. 그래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좀 빡센 편이에요. 한도도 많이 안 나오고 분양권 거래도 제약이 있고 뭐 세금 문제도 있고 각종 부동산 규제들을 이미 많이 받고 있는 지역들이에요. 그런데 그 지역들을 확대를 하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지도 보시면요, 그냥 서울, 경기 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심지어 갑자기 인천이 들어왔는데 전 지역이에요. 아니 엄청 빼곡해. 이게 피할 곳이 없어. 이 지역들은 이제 이전보다 주택거래에 각종 규제가 들어갈 것이고 대출을 받기가 한껏 어려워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렇게 규제 지역으로 지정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여기 있는 내용인데요. 대출 한도 줄어들고 세금 더 내고 전매 제한 생기고요. 대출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예로 들어서 내가 이전에 인천 연수구에 5억짜리 아파트를 살려고 한다. 그러면 3억까지는 대출이 나왔는데 이제는 2억까지만 대출이 나오는 거예요. 나 집 살려고 하고 있었는데 한순간에 1억을 더 모아야지 살 수가 있는 거죠. 뚜아. 그리고 주택이 2개 이상 보유이신 분들은 대출이 아예 금지입니다. 1주택이라고 할지라도 기존에 있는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으로만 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헐, 이렇게 규제 지역이 들어오면 일단 머리가 아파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김포, 파주는 제외했거든요. 그래서 발표하자마자 난리가 났어요. 그랬더니 바로 이렇게 딱 기사가 떴어요. 앞으로도 계속 쫓아와서 규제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규제 지역이 앞으로도 계속 늘어나지 않을까. 반면에 이걸로 인해서 만약에 거품이 있었다면 그게 빠지면 언젠간 풀어지기도 하겠죠? 이번에야말로 진심으로 투기 지역을 잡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해 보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할 게 서울과 인천이 둘 다 똑같이 규제를 하고 있다면 두 지역 모두 부동산 거래를 안 하게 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내가 돈이 있어서 투자가 가능하다면 서울에 투자를 하게 되지 않을까요? 이건 절대 지역을 무시하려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인천에 살았었어요. 그래서 자꾸 인천에 눈이 가게 되는데 시장이 그런 거니까 작년, 재작년에 부동산 투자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동안 계속 규제를 해왔지만 집값이 하락하지는 않았단 말이죠. 물론 지역마다 이 호재 여부에 따라서 편차가 있었지만 저는 서울의 투기과열지구에 살고 있는데 당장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도요. 제가 6년 전에 신혼으로 들어올 때보다 2.5배가 올랐어요. 2억이 오른 게 아니고요. 2.5배. 저는 세입자입니다.
그때 샀어야지 바보야. 이처럼 규제를 한다고 해도 핵심 지역은 계속 투자가 일어나요. 규제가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규제 지역이 많아지면 다 똑같은 상황이면 이왕이면 그런 대로 몰리지 않을까요? 그 다음 대출 규제. 이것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무주택자인 분들 먼저 전 규제 지역 안에 있는 주택을 새로 구입을 하려고 한다. 근데 대출받아서 구입을 하잖아요? 6개월 이내로 이사를 무조건 와야 합니다. 실제로 거주를 하라는 말이에요. 나는 전세에 살고 있는데 집 하나를 사서 다른 사람한테 전세나 뭐 월세를 준다? 그거 이제 안 된다는 거예요. 1주택자인 분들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집이 있는데 대출을 받아서 집을 추가로 구매를 하게 되면 6개월 안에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을 처분을 해야 되고 새로 산 집에 무조건 이사를 가야 합니다. 안 그러면 대출 회수해요. 여러분, 이거 현실적으로 6개월 만에 부동산 거래가 이렇게 잘 일어나나요? 이거는 그냥 지금 있는 집도 팔지 말고 이사도 가지 말라는 거 아닌가? 6개월 만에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처분을 하려고 하다 보면 손해를 보는 상황도 생길 수가 있잖아요. 아니면 집을 먼저 팔고 그 다음에 새 집을 보러 다녀야 되는 건가? 아니, 집이 한두 푼도 아니고 이게 6개월 만에 가능한 건가? 자, 대출을 받고자 하면 집은 한 개만 가질 수가 있고요. 이사를 가든지 집을 갈아타려거든 6개월의 시간을 준다는 거고요. 주택 2개 이상을 가지려고 하면 아예 대출을 못 해준다는 거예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시 또 요약을 하자면 무주택 1주택자인 분들만 주택 구입할 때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 실제 거주 목적의 경우에만 가능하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한다고 하면 내가 살 집 하나, 그리고 투자를 할 집 하나, 요 정도까지는 생각을 하잖아요. 집을 사는데 팔 거 생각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요, 요즘에. 이제부터는 그렇게 투자를 하고 싶다면 대출을 받지 말고 현금으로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되게 쉽게 얘기한다잉. 2주택, 3주택 계속 사도 돼. 돈을 갖고 있는 사람만 부동산 투자를 해라. 이거지 뭐. 너가 진짜 거주할 목적이면 대출을 해줄게. 대신 조금만 대출받아서 투자하지 말거라. 이거예요. 오케이, 알겠어. 그럼 여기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수요자예요, 실수요자. 실제 거주할 목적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피해를 봐요. 아이러니하죠. 자, 투자 목적이 아니라 내가 살 집이에요. 전입신고도 6개월 내로 빨리 할 수 있고 뭐 각종 규제도 오케이. 내 집 마련을 하려는 건데 대출이 막혀버렸네. 나 출퇴근해야 되는데 내가 통학을 할 수 있는 이 지역들은 다 규제 대상이 돼버려서 대출받기가 너무 힘들어요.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 투자하지 말라는 거 알겠는데 열심히 내가 대출을 갚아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까지도 다 막히는 거예요. 아니, 서울에서 회사 다니고 있는데 도대체 어디 살라는 거야. 전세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자, 전세대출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지역을 조금 봐줬어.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만 해당이 돼요. 이 진한색 부분, 빨간색. 이전에는 내가 전세대출을 받아서 전세를 살고 있었는데 9억 원을 초과하는 좀 비싼 주택을 내가 새로 산 거예요. 그럼 내가 전세대출 받은 거 싹 다 갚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바뀐 게 그게 3억 원 초과로 바뀌었어요. 여러분, 이거 안 걸리려면 이 지역에서 3억 이하 아파트 열심히 찾아보셔야 돼요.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 이게 갭투자 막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전세대출 받아서 집 사는데 쓰지 말라는 거예요. 집 살 거면 전세대출 받은 거 먼저 갚고 살아. 어떻게 또 해석하면 돈 있으면 전세대출 받지 마라 이건가? 진짜 내가 투자만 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갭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전세를 살고 있는데 미리 이제 내 집 마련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내 집 마련이 보통 일인가? 집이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날짜대로 딱딱 맞춰서 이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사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너무 갭 투자를 하는 사람을 투기꾼으로 모으는 게 아닌가. 모든 법이 그렇긴 하죠. 뭐 이 소수의 집단 때문에 이제 다수가 감당을 해야 되는 몫이기도 하니까. 갑자기 이해심 많은 척. 즉시 회수입니다, 여러분. 투기에 의심이 되는 건 원천 차단을 하겠다. 자, 이것도 대출을 안 받으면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현금으로 집을 살 수 있다면 이번 규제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아, 듣다 보니까 화나죠. 돈 많은 사람들을 규제하는 건 줄 알았더니 서민들 규제였어. 나는 별로 해당이 안 될 거라 생각했는데 당장 집을 사는데 너무 빡빡해졌죠. 우리나라에 차익 실현만을 보고 부동산 투자를 하려는 사람이 많을까요? 진짜 주택담보대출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을까요? 진짜 집을 사야 할 사람들이 못 사게 되면 이제 전세로 많이 몰리겠죠. 주담대는 대출을 받으려면 집값의 40% 정도까지밖에 안 나오는데 전세는 그거보다 그래도 더 많이 나오기는 하니까. 심지어 집을 구매하게 되면 지금 살고 있는 곳을 또 처분을 해야 되니까 골치가 많이 아파지네요. 일이 착착 진행되면 참 좋겠지만 그걸 보장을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실수요자 보호라는 원칙이 분명히 있어요. 부동산을 어떻게든 잡아볼 테니까 참아라 라는 걸로 받아들일 수밖에요. 내 집 마련은 글렀다. 그래서 저는 대출 없이 집 사는 그날까지 돈을 많이 벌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성 청담 대치 잠실, 여기는 이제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이게 말이 되게 어려운데 이제 개발 호재가 있는 이런 지역들에서는 토지거래를 하게 되면 아파트 거래를 해도 토지를 비례해서 나눠요. 국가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집을 사고 팔려면 관할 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과열이 될 것 같은 지역을 정부에서 미리 이렇게 차단을 하는 거고요. 이제 그 사세 얘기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지역에 이제 세입자들이 있습니다. 그럼 사고 파는 게 자유롭지 않다면 누구나 아시다시피 어차피 이 지역들은 갖고 있으면 오르는 곳이죠. 나도 너무 사고 싶다. 팔 거 없지 않을까요, 이분들은? 매매는 못하더라도 전세는 계속 내놓으면 되니까. 어쨌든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쪽으로 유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계속 있을 거 아니에요. 집값은 이제 예상처럼 안정화된다고 해도 전셋값이 상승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허가구역은 계속 확대될 수도 있어요. 100%지 확대되겠죠. 이 지역 거래를 자유롭게 못하게 되면 그 주변 지역이 있잖아요. 그 주변 지역도 강남이거든. 아까 말한 또 풍선효과. 그럼 뭐 압구정, 논현, 역삼 여기도 비슷한 수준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세입자분들도 안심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몰라. 그리고 재건축 규제 강화가 있습니다. 재건축 대상 주택에서 이제 2년 이상 거주한 경우에만 분양 신청이 가능합니다. 당첨되고 싶으면 2년 이상 살아라. 이 분양 신청의 기준으로 2년 내에 있는 집들은 그러면 지금 사고 팔 수가 없는 거죠. 2년 이상 거주를 해야 하는데 신청이 2년도 채 안 남았으면 어차피 당첨 안 되는데 뭐하러 사요. 그리고 피해를 볼 수 있는 분들이 누구냐? 지금 거기에 전세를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재건축 대상 주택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세입자인 분들이 많죠. 이분들은 집주인이 들어온다고 하면 이제 다른 곳을 구해야 되잖아요. 새로 집을 구입해서 나가면 좋겠지만 이런 많은 규제 상황들 속에서 내 집 마련이 쉽지는 않죠. 그럼 또 전세 거래가 어마어마하게 늘겠네요. 이 한 단지만 해도 세대가 엄청 많으니까 주변 전세 매물이 모자라는 일이 없어야 될 텐데요. 그리고 법인 거래 규제. 일단 모든 지역의 법인은 주택담보대출이 금지가 됩니다. 충격적이에요. 그리고 앞으로는 종부세 세율이 최고 세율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모든 세금이 그래요. 이 개인보다는 법인, 그러니까 회사가 부담하는 세율이 조금 더 낮은 편인데, 그래서 이런 걸로 절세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투기를 하려는 목적보다 절세 때문에 하시는 분들이 더 많다는? 여러분, 절세는 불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기본공제로 6억을 해줬는데 이것도 완전 폐지가 돼요. 아예 공제 없이 6억치 그대로 세금 내셔야 되는 거예요. 양도세도 추가 세율이 20%로 인상을 한다고 합니다. 결국 세금 왕창 물겠다 이거고요. 법인으로 구입을 한다는 건 투자를 위해서 단타로 이제 치고 빠지겠다라는 것도 있겠지만 장기간 보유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까지만 해야 할까요? 원래 이 가격이라는 거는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건데 이 집을 늘릴 수 없으니 수요를 꽉 조여서 집값을 떨어뜨리겠다. 이렇게 쭉 나열을 해보면 조금 과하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솔직히 필요한 조치이기는 해요. 이 전체적으로 너무 많은 자산들이 부동산에만 좀 쏠려 있는 편이고, 실제 거주를 할 사람들은 내 집 마련을 포기를 하는 상황도 지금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원래 투자를 하고자 하는 분들은 규제랑 상관없이 합니다. 그런데 지금 금리가 굉장히 많이 내려간 상태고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 투자를 해볼까? 라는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진입장벽이 낮아졌단 말이죠. 이럴 때 강력하게 규제를 하면 거래가 좀 주춤돼서 폭주를 하려고 하던 이 부동산 가격을 미리 차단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미 몇 개월에 한 번씩 계속 정부가 부동산 규제를 해왔잖아요. 이미 리듬이 많이 깨져 있어서 정부가 원하는 대로 지금 움직이지는 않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이왕 이렇게 규제가 세진 만큼 다 같이 조금 잘 참아서 최대한 빠르게 기대하는 결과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또 길은 생길 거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한 얘기들이 많았지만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불편한 얘기가 아니라 불평불만을 한 건가? <laughs> 여러 가지로 어려운 시기인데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10만이 됐는데 인사도 제대로 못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본업이 엄청 빡센 시즌이어가지고 이거 지나면 영상 많이 많이 올릴 거예요. 계속 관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